생거 진촌, 사거 용인. 살아서는 진천이요, 죽어서는 용인이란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진천은 옛부터 산수와 인심이 후덕해 살기에 좋은 땅으로 알려진 곳인데요. 봄에는 야생화가 지천이고 여름에는 흐르는 계곡물이 더위를 식혀주는 등 사계절 볼거리, 먹을거리, 체험거리가 풍부한 천년 역사가 살아있는 화랑촌 권역에서 즐거운 추억 만들어 볼까요? 화랑촌 권역은 충북 진천군 진천읍 연곡리와 상계리의 4개 마을이 하나가 되어 농산어촌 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김유신 장군의 탄생지이자 충효예의 고장이라는 의미에서 화랑촌이란 이름을 붙이고 진천을 넘어 전국 최고의 마을을 만들기 위해 권역 주민 모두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천년의 역사가 숨쉬는 화랑촌 권역의 특별한 볼거리를 소개합니다. 연꽃 모양의 산세를 지녔다는 보련산 자락 아래 청초하고 고혹한 자태를 뽐내는 형형색색의 연꽃들, 순결, 신성, 결백 등의 꽃말을 가지고 있는 다양한 종류의 연꽃은 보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빼어난 주변 경치와 조화를 이루는 아늑한 보탑사는 전국에서 야생화가 아름답기로 소문난 곳입니다.
오시는 모든 분들이 일상의 시름을 다 내려놓고 이 꽃을 보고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한 포기 두 포기 심다 보니까 그렇게 많아졌어요.
보기에도 멋들어진 3층 목탑이 시선을 잡는데요. 단 한 개의 못도 사용하지 않은 1300년 전 전통 방식 그대로 지어져 우리 선조들의 건축 지혜가 그대로 느껴지는데요. 3층 목탑은 보기에만 멋질 뿐 아니라 3층까지 직접 오를 수 있는 특이한 구조를 자랑합니다. 보탑사 경내 작은 전각에 자리하고 있는 진천 연곡리 석비는 보물로 지정된 석비입니다. 거북 받침돌 위에 몸체를 세우고 머릿돌을 얹은 일반적인 석비로 비문이 없어 백비라 불리는데요. 보탑사에 들렀다면 단아하게 서 있는 석비도 꼭 감상해보세요. 만뇌산 자락에 둘러싸여 있는 물 맑고 경관이 수려한 연곡지를 비롯해 물 맑은 보련골 계곡도 놓치지 마시고요.
천년의 역사가 숨쉬는 화랑촌 권역의 특별한 먹을거리를 소개합니다. 꽃이 지고 씨방 속에서 생겨 한약으로 주로 쓰이는 연꽃의 열매인 연자육, 흔히 연밥으로 불리는데요. 오장육부의 기를 보강하는 동시에 신경 안정 효과가 뛰어납니다.
아, 이것이 연밥이라고 그래야죠.
예.
연꽃이 피고 난 나머지 이것이 열매예요. 이걸 이렇게 짜가지고 보면 이것이 알이 나오잖아요.
오!
이걸 까가지고
예. 예.
이렇게 먹으면 이게 그렇게 맛이 좋아요.
천연 항산화제인 비타민 E가 많은 연잎은 빈혈 예방은 물론 면역력 향상에 좋고요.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하는 연잎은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오리 요리의 상식을 바꾼 메뉴, 연잎에 쌓인 오리찜인데요. 가마솥에서 김이 모락모락, 연잎향이 솔솔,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별미 중의 별미고요. 찹쌀에 여러 가지 잡곡이 듬뿍 든 연잎밥도 빼놓을 수 없는 건강식입니다. 공기 좋은 해발 500m의 고랭지에서 산삼의 씨앗을 받아 자연 상태 그대로 자란 산양 산삼은 하늘이 내린 신비한 영초로 불리는데요. 산삼에 가까운 사포닌 성분을 가진 산양 산삼은 원기를 보하고 폐를 튼튼하게 할 뿐 아니라 심장을 편하게 하고 당뇨병 개선에도 효과가 뛰어납니다. 산양 산삼과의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백숙. 면역력을 높여주고 기력을 보강하는데 이만한 보양식이 없습니다. 천년의 역사가 숨쉬는 화랑촌 권역의 특별한 체험거리를 소개합니다. 조상의 슬기와 지혜를 체험하고 어른에게는 추억을 일깨워주고 아이에게는 꿈을 심어주는 공간으로 조성된 화랑전. 이곳에서는 누구나 용맹한 화랑의 후예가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재밌는 것은 활쏘기 체험. 마음을 다듬어 시위를 당기며 한 발 한 발 쏠 때마다 초집중. 푸른 잔디밭 가로질러 과녁을 명중할 때의 짜릿함 최고입니다.
옛날 김유신 장군님도 이렇게 쏘셨을 것 같아서 재밌고 신나요.
삼국통일이란 큰 업적을 세운 김유신 장군의 생가와 태를 보관한 태실릉, 길상사 등 유적지를 둘러볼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연잎차를 이용한 다도 체험을 비롯해 곤드레 등 농산물 수확 체험, 만뇌산 생태공원 트레킹 등 다양한 체험거리가 있습니다.
화랑촌권역은 한 번 방문으로 살아 숨쉬는 옛 고향의 정취를 흠뻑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김유신 장군의 얼을 살린 충, 효, 예의 고장으로 그 어떤 곳에서도 경험하지 못했던 농촌 문화 체험을 만끽할 수 있을 것입니다. 놀러오세요.
천년이 넘는 역사와 삼국을 통일한 김유신 장군의 얼을 느낄 수 있는 산 좋고 물 맑은 화랑촌 권역에서 화끈한 기 한번 받아보시면 어떨까요?